안녕하세요. 즐겁게 배우쌤의 배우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우리 와이프 머리를 십칠 년 만에 두 번째 파마를 하는 거예요. 십칠 년 동안 <laughs> 와이프 파마를 두 번밖에 안 했다. 참 어이가 없네요. 제가 봐도. 어. 오늘은 이벤트로 우리 와이프 머리를 이쁘게 한번 변신해 볼까 합니다.
안녕하세요.
파마를 할 때 어떻게 상담을 해야 될지 시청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못하는 디자이너, 잘하는 디자이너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노력하는 디자이너하고 노력하지 않는 디자이너가 두 종류인데, 노력하는 디자이너라면 고객들이 머리 스타일을 얘기할 때 캐치를 되게 잘하냐 아니면 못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대부분은 머리를 잘하려고 노력하지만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안 돼서 사고가 오는 경우가 많아서 고객과 아니면 디자이너로서 진짜 어떻게 상담을 하는지, 그리고 어, 되게 궁금한 게 뭔지 조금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. 오늘 파마 하실 거예요? 어색하지?
파마하고 싶어요. 맨날 똑같은 머리만 해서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소라 디자이너는 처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머리를 할 때?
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모발이 어떤 상태인지.
아, 그래요. 어, 모발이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볼게요. 지금 끝에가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세요? 이 정도면 응급실 정도 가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. 머리카락에도 나이가 있습니다. 머리카락의 나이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위에 모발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 모발들이 있잖아요. 위에 모발이 제일 길겠죠? 모발은 한 달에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고 대부분 얘기합니다. 일 년에 몇 센티미터죠? 못해도 십이 센티미터 이상은 자라겠죠? 십이 센티미터가 요 정도 돼요. 요 정도. 이게 일 년이라고 보면 돼요. 한 살, 두 살, 세 살, 네 살, 다섯 살. 이 끝에 모발은 다섯 살이 된 모질이에요. 위에서부터 여기 오 년 동안 자라면서 화학 제품들이 많이 닿으면서 얼마만큼 많이 손상됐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당연히 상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안에 머리 볼까요? 맨 밑에 머리 한 살, 두 살, 세 살밖에 안 된 모질이니까 그나마 위에보다 다섯 살 된 애들보다는 조금 건강하겠죠. 어디가 상하냐? 맨 위에 머리들, 제일 긴 머리들이나 여성분들은 이렇게 머리를 많이 만져요. 손이 닿으면 닿을수록 모질은 계속 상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. 앞쪽 머리가 바실바실바실한 머리가 되게 많습니다. 앞머리를 자르는 사람 외에는 요 옆머리, 꼬리머리라든가 이 턱선머리 요런 머리들이 대부분 파마를 하고 난 다음에 많이 상한 상태를 볼 수 있어요. 같은 컨디션이었으면 상하지 않겠지만 미용실 가서 조금, 어, 생각하시면서 파마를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염색도 마찬가지고요. 어떤 머리를 하고 싶은지 한번, 어, 스타일을 먼저 상담 먼저 해볼게요. 어떤 머리를 하고 싶어요?
저는 지금 층이 없는 머리라서 층이 나 있으면서 볼륨감 있어 보이는 기장은 일단 사이드 쪽 머리는 좀 어느 정도 레이어를 내서 잘라야 될 것 같고요.
음.
상한 것도 좀 자르고 싶고 안쪽 머리는 그래도 좀 손상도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다듬는 정도? 레이어 난 상태에 웨이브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웨이브가 생기면 볼륨감이 생기니까.
그래요. 그러면 레이어가 있는데 웨이브라면은 C컬은 아니고 S컬 정도, 어, J컬은 아니고 S컬 정도의 퍼머를, 어, 뒷머리 중에서 한번 찾아볼게요.
네.
상담을 할 때 모델 사진, 뭐, 뭐 요즘에 뭐 핫한 걸그룹 사진 가져가가지고 아, 이거 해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. 창피하지 마시고 차라리, 어, 내 머리가 비슷하게 나오려면 시각적으로 찾아서 가는 것도 팁입니다. 어, 담당 디자이너 선생님 보고 조금, 조금 비슷한 사진을 보여달라고 얘기해 주시면 선생님들 스타일북이나 아니면 이렇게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대부분 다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상담하는 것도 굉장히 꿀팁이에요. 아시겠죠? 요런 머리를 조금 하고 싶다고 합니다.
층 정도만 마음에 들어요. 층 정도.
아침 정도만. 웨이브는요?
웨이브는 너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죠. 이게 약간 C컬 정도밖에 안 되는데 layered S컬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좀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얼굴은 좀 틀리지만 그래도 요런 <laughs> 아, 제 눈에는 비슷해요.
좀이 아니라 많이 다르죠?
자, 네.
그래서 삽니다.
위에서 보면 나이 많은 머리를 조금 그려서 층을 조금 낼 겁니다. 건강한 느낌으로. 아, 장모님 전화 오셨구나.
여보세요?
건강한 모질은 놔두고 좀 손상된 모질을 조금 레이어드, 조금 층을 내서, 어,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S컬을 볼륨감 있게끔 조금 S컬을 굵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또 하나 있어요. 엄청 여러 가지 이름의 퍼머들이 있어요. 디자이너들이 이름을 좀 만들어내는, 어, 성향이 있거든요. 대부분 그런 퍼머는 상담하러 가서 무슨 펌 해주세요 그러면 모를 수도 있어요. 검색해서 가서 사진을 보여주거나 펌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눠요. 하나는 일반 로드펌, 하나는 열펌, 세팅펌이라던가 디지털펌은 다 열펌이라고 합니다. 열펌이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약액을 도포한 후에 헹궈내고 뭐 세팅이라던가 디지털이라던가 요런 매직이라던가 이걸 들어가는 게 열펌이라고 그러고, 약액을 묻히고 그 약액에 묻힌 데에서 머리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뼈다귀로 막 마는 거 보셨죠?
네 시.
그걸 로드펌이라고 하는데, 가격 면에서는 조금 열펌이 시간이라던가 약액이라던가 일반 펌보다는 열펌이 조금 더 비쌀 거예요. 일반 펌은 시간도 빨리 끝나고 가격도 조금 저렴하지만 곱슬머리 있는 분들에게는 조금 약간의 점핑이 생겨요. 그러니까 부풀어 오르는 거죠. 그리고 부스스할 수 있어요. 남자들은 대부분 로드펌을 들어가죠. 여성분들은 긴 머리이기 때문에 세팅펌을 많이 들어갑니다. 흐르는 느낌이 굵고 그립감도 부드러울 수 있거든요. 일반 펌의 장단점이 있고요. 열펌의 장단점이 있어요. 컬 모양보다 자연스럽게 아니면 찰랑찰랑하게 건강하게 보이는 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약액 선정하는 거랑 그립감, 질감이 더 중요하다는 것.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하냐는 디자이너하고 상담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오늘은 S컬을 이용한 굉장히 굵은 웨이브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모질을 봤을 때 우선 곱슬기는 그렇게 많이 없지만 그래도 손상도가 많은 사람들은 로드펌이 들어갈 경우에 부스스한 느낌이 더 있을 수 있어서 컬러 자체도 밝은 색상이라서 굉장히 밝죠. 부스스하고 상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열펌 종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영양을 많이 넣어서 건강하게 어떻게 하면 어, 사진이랑 제일 비슷하게 나오는지 요런 느낌으로 하고 싶대요.
너무 마음에 들어요.
요런 느낌.
옆머리를 좀 약간 길게 조금 다른 변화를 주는 것, 앞머리도 약간 길게 내고 싶고 컬은 조금 더 있어도 될 것 같아요.
아, 네네. 기장감은 그렇게 많이 줄일 건 아니죠.
네.
고객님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기장이에요.
기장
기장. 쇄골까지 잘라주세요 뭐 이런 애매한 얘기하면은 이렇게 들었을 때는 머리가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까지 왔다. 그래서 뭐 쇄골까지 잘라주세요, 어깨선까지 잘라주세요 이런 거는 좀 애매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앞으로 내놓고 한 여기에서 한, 한 삼 센티미터만 잘라주세요, 한 사 센티미터만 잘라주세요, 끝선이 이렇게 얘기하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기장감을 틀리지 않고, 어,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팁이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담은 어느 정도 끝났어요. 레이어드가 많은 약간 S컬, 그리고 건강하게 볼륨감이 있게끔, 한마디로 여신을 만들어 달라는 거죠.
맡겨보겠습니다. 십칠 년 만에 지금 두 번째 해주시는 거잖아요.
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오늘 파마를, 어, 이쁘게 도와드릴게요. 여신펌을 위해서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제가 직접 샴푸를 도와드릴게요.
손상된 모발에 쓰는 샴푸를